지정학적 리스크가 확산되고 있음에도 미국은 미국이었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모두 상승 마감에 어, 성공했고, 상한락 종목들도 거의 뭐 팔 대 일 정도 비율로 압도적으로 상승 종목들의 우위, 그리고 어, 중형주뿐만 아니고 소형주들까지 크게 탄력이 나오게 되면서 어, 트럼프 트레이드 말 그대로 전 세계 자금을 미국이 흡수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대한 전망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특히 신흥국들의 증시 자금들, 신흥국 우리나라죠. 네, 자금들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점들도 하나의 포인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에스앤피 특징주들은 어, 아마존, 구글이 지금 반독점 어, 위반 관련된 이슈 때문에 좀 조정이 나왔지만은 뭐 테슬라, 애플, 마이크론은 어, 약보합으로 마감했고, 오늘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 이후에 좀 갑론을박이 나오고 있긴 해요. 뭐 실적이 조금 더 꺾였다, 가이던스가 하향됐다라는 어, 시선도 있고, 그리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원래 미국은 가이던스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습니다. 이거 제가 실적 시즌마다 드리는 말씀이죠. 항상 보수적으로 잡은 다음에 짜잔 우리 사실은 서프라이즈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라서 실제로 가이던스보다는 어, 실제 실적 발표가 더욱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은 나머지 이런 어, 반도체 이런 제조 어, 장비 종목, 종목들이 다 올랐다는 점들은 우리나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다는 점들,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전에 기업들에게 계속 어, 칩스법, 반도체 지원법을 어, 통과를 시켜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뉴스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티에스엠씨가 반도체 보조금 확정 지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도 어, 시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보여줬다고 됩니다. 자, 오늘도 어, 이렇게 뭐 대형주들은 크게 변동성이 없지만은 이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테마주가 날라갔습니다, 여러분들. 네, 어, 리게티 컴퓨팅 구 퍼센트대 상승, 아이온큐 십삼 퍼센트 상승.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퀀텀 컴퓨팅이 지금 최근에 상승률 보이시나요? 일 달러짜리가 지금 사 점 칠 달러까지 올라갔어. 네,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는 점들. 네, 그리고 어, 이 디웨이브 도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로켓랩, 이거 우주항공 관련 테마입니다. 로켓랩도 십일 퍼센트, 그리고 어, 비스트라, 어, 비스트라 여전히 가지고 계시죠? 네, 뭐 지선님은 다들 가지고 계시죠? 네, 비스트라 제가 유일하게 미국 주식 중에 어, 추천하라 하면은 요거 제일 좋아 보이는 주식 비스트라도 무려 오늘 칠 퍼센트대 상승. 예, 여기에 이제 소형 modular 원전 SMR 관련 테마주 나노 뉴클리어 이십육 퍼센트 상승, 네, 뉴스케일 파워 칠 퍼센트 상승, 오클로 이십 퍼센트 상승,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은 많이 올랐다는 점들. 그리고 네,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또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캐터필러가 올랐어요. 네, 미국 이 중장비, 전 세계 중장비 어, 를 대장하는 그런 기업인데 캐터필러가 올랐다는 거는 또 미국의 인프라 관련 테마주도 오늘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어, 유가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천연가스는 최근에 계속적으로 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국제유가가 지정 리스크 좀 많이 올랐다는 점들. 아, 흥구석유 오늘은 가냐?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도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테마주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양자암호 그대로 양자암호 가고요. SMR 그대로 원자력 가는 테마고요. 전력설비 그대로 전력설비 가는 테마 갑니다. 그래서 오늘도 관련된 연관된 주식들은 제가 계속적으로 장전 브리핑에다 올려드릴 거긴 하지만은 이미 다 체크를 해놓으셨겠죠, 여러분들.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들, 모듈 원자력 관련 테마주 너무 많이 설명드렸어. 이제 더 이상 설명드리는 것도 미안할 지경입니다. 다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좀 무서운 게 뭐냐면은 지금 야간 선물도 올랐고요. 플러스 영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코스피 야간 선물이. 엠에스씨 한국 이티에프도 일 퍼센트대 상승했는데, 와, 이 달러가 백칠 선이에요, 여러분들. 달러 백칠 선, 어, 더블유티아이 칠십. 네, 그리고 십 년물도 사 점 오에 또 근접하고 있죠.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쓰리고. 한국 증시, 한국 경제가 가장 좀 리스크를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경제지표가 다 올랐습니다. 이게 과연 우리나라 증시가 이제 오후장까지 강세를 끌고 갈 수 있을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회의적이다, 여기 말씀을 좀 드리고, 어, 싶고요. 그리고, 어, 상법 개정 관련해 가지고 좀, 어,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 등에서, 어, 상법 개정 멈춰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전에 입장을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반반이다. 상법 개정은 하긴 해야 되는데 베네피카, 베네핏도 주면서 개정을 해야 되는 건데, 어, 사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이거를 누가 상정하냐가 중요하다. 민주당이, 네, 민주당이 <laughs> 경제, 정치, 정책 관련돼서 뭔가를 상정한다? 무조건 안 좋은 겁니다. 이거는 저를 믿으세요. <laughs> 네, 저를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상법 개정이 좀 쉽게 될 가능성은 낮다는 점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니까 상법 개정하면서 베네핏도 줘야 된다니까요. 세-, 상법 개정하면서 이제 상속세라든가 뭐, 어, 최대 주주 뭐 이런 것도 낮춰주고요. 배당, 배당세도 낮춰주고 해야지 같이 상생하는 거지. 뭐 주주들도 그렇고 주식 뭐 회사 상장하는 사람도 그렇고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무조건 불리한 법안을 갖다 들이밀면은 그걸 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아무튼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고 상법 개정안은 좀 쉽지 않을 수 있다. 다만 하긴 해야 되는데, 어, 조금 더 이 기업과의 협의가 필요하지 않나, 좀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요. 자, 최근에 코스닥 신용거래가 사 년 사 개월 내 최저치, 그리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신용융자도 지금 십칠조 원이 깨져버렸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웬만해서는 미국 주식 하는 사람들이 많고 옆에서 엄청 추천해요, 미국 주식 하라고. 사실 지금 어제 이제 용쌤이랑 밥 먹는데 계속 웃더라고. 테슬라가 지금 팔십 퍼센트야 플러스. <laughs> 자고 일어났는데 돈이 계속 복사가 돼. 그래서 아, 미국 주식에 지금 네, 맛을 본 사람들은 절대 한국 주식으로 안 오죠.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코스피 코스닥 뭡니까? 이 년 내 최대, 거의 최저치잖아. 그래서 쉽지 않다는 점들. 네, 미국 주식 하러 가시는 분들은 제가 안 잡겠습니다. 네, 그 대신에 비스트라 사라. <laughs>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많이 올랐죠. 네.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고, 자, 골드만삭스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의 수익이 줄어들 것이다. 이제 피크 아웃 약간 좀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모건스탠리가 한국 주식, 어, 대만보다 나쁘다. 아, 삼성전자 지금 봐라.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한국 주식의 주식의 중립을 또 매도를 하향했습니다. 아, 알고 있어요. 네. 열받네. 알고 있지만. 그리고 블랙록은 증시 리스크보다, 아, 펀더멘탈에 더 집중하고 있다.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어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거의 뭐 칠 개월 내 최저치를 또 기록을 했습니다. 아, 이거 어마무시하죠, 여러분들. 미국은 지금 고용도 좋아요. 어, 고용, 굉장히 고용도 좋기 때문에 어, 지금 나쁘지 않다, 경제지표가. 다만 경제지표가 너무 좋다 보니까 지금 미국 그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어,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다는 점도 하긴 할 것 같은데, 이게 내년에 미국의 이제 기준금리가 좀 낮, 어, 삼 퍼센트대가 늦게 올 수 있다는 점들은 좀, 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제가, 저는 이제 지뢰 제거 관련 테마, 지금 전쟁 관련 테마주 때문에 이렇게 올랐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영화 고지전 보셨나요? 영화 고지전 고수 나오는 거였나? 네. 보시면은 원래 종전을 앞두고 땅 따먹기를 해요. 종전 앞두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세요. 트럼프가 일월 이일날 취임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크라이나도 지원 끊길 거 아니까 그 전에 땅을 어떻게든 더 따먹으려고 지금, 어, 계속 좀 땅 따먹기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지뢰 제거 관련 테마주들이 아마, 어, 좀 유효하지 않을까. 이건 제가 따로 콘텐츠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아, 콘텐츠 찍으면 뭐합니까? 뭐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자, 아무튼, 어, 그런 내용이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요거 이제 해제됐습니다. 제, 어, 해제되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법 개정 관련해 가지고는, 네, 이게 너무 뭐 상법 개정 무조건 해야 된다가 아니다. 네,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네핏이랑 뭐 이런 거 다 같이 줘야 된다. 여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우주항공 산업에 대한 지원 표준 체계를 구축하겠다. 사실 우주항, 우리나라 우주 예산이 정말 너무 낮습니다. 섭섭해. 섭섭할 정도죠. 우주 예산 비율이. 그렇기 때문에 우주 예산 비율을 좀 늘릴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에 롯데그룹주도 그렇고 알테오젠도 그렇고 찌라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알게 되는 찌라시는 찌라시가 아니야. 그냥 작전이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어? 삼성전자 자사주 매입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그 전에 찌라시 올려주는 놈들 몰랐죠? 절대 찌라시 아닙니다, 여러분들. 빨리 그 제발 그 텔레그램 채널 이런 데서 나오세요, 제발. 네, 아무튼 요런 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뭐 개별적 일정 종목들 좀 많이 나왔습니다. 스타벅스가 중국 사업부 정리를 좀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근데 주가가 올랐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이 좀 쉽지 않은 흐름, 여기에 바이두, 핀듀오가 어, 중국 소비재들이 좀 실적이 안 좋다는 거는 이번에 뭐 광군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메리트가 나오지 않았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 이것도 사실 중국의 부양책이 원래 올해 이제 삼 분기쯤에부터 부양책 이슈가 나왔는데, 그때 어떤 게 나왔냐면은 중국이 아 이거 이제 우리나라처럼 지역화폐 뿌린다, 소비 쿠폰 뿌리면서 완전 내수 살린다 해가지고 그때 막 다 올랐는데 알고 봤더니 부동산 정책이야. <laughs> 그래서 어 지금 중국의 정책은 그렇게 좀 메리트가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어제 대동 영상 찍어드리자마자 삼백억 규모, 그냥 찌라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저는 이거 몰랐어요. 근데 제가 영상 찍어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대동 초급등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몰랐어.
그냥 사실은 우리가 내부자가 아니면은 찌라시를 알 수가 없어요. 이거 제가 알고 찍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수급 들어온 것 같고 바닥에서 좋은 일정 뉴스 있고 바닥에서 수급 들어온 것 같으니까 추천드린 거죠. 근데 좋은 이슈가 떠가지고 터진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매수하시면 돼요. 바닥 종목 사가지고 네, 뜨는 거 하시면 됩니다. 자, 어, 그리고 뭐 개별적인 일정 종목들 하나씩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번 주 뭐 큰 이슈 없이 마무리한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뭐 단타 재밌죠 여러분들. 네, 제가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는 쉬어가지만은 십만 원 단타는 계속하고 있으니까 십만 원 단타 하실 분들 장정시장 장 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